여기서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그 추파를 던지는 선배가 유부남이었어요. 애도 있었어요.
코치님 그런 것도 좀 있잖아요. 군대 조직이 대부분 남자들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완전 남초죠.
그, 예, 코치님 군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군대 조직 내에서도 심지어 멀쩡하고 잘생긴 남자들이 시야가 좁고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어버린 것처럼 군대 안에 있는 애매한 오히려 여군들을 노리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직업군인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일이 정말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진짜 비군인들 입장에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물론 정말 전방에 시내랑 너무 머나먼 곳에 있는 분들은 그런데, 심지어는 번화가로 나갈 수 있는 군인분도 굳이 군대 안에서 어떤 여자분을 노리고, 근데 그걸 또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매번 실패하면서도 몇 명 되지도 않는 그 여군 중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경우도 있다면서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다양한 썰들이 많이 있죠. 여군이라는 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 외모가 정말 뛰어나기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건물을 쓰는 부대 간부가 백 명이 있다고 치면 거기 중에 여군이 꼴랑 한 서너 명 될 것인데, 그리고 그 세 명 중에서 예쁘고 괜찮은 여자가 있을 확률이 당연히 희박하지 않을까요?
진짜 꼴랑.
근데 이게 인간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남초에서 생활을 너무 오래도록 하다 보니, 그리고 군인이라는 직업이 출퇴근을 하긴 해도 부대 주변에서 항상 생활을 하다 보니 긴 근무, 작전, 훈련, 당직 이런 걸 하다 보면은 부대 숙소, 부대 숙소 이런 식으로 외부 활동을 잘 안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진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더욱이 자기 주변에 있는 몇 명 안 되는 여군들을 놓고 서로 경쟁을 벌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재밌는 썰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씨에스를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제 주변에는 여자가 끊이지 않았죠. 그런 상태에서 제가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군 동료들이랑 엄청 친했어요.
군인이실 때도 그죠? <laughs> 네. 그죠.
여자들을 잘 알고 내 주변에 여자가 많으니 여군들도 나를 더 편하게 생각했겠지.
코치님 말만 들어봐도 집단 내에서도 여자 잘 맞는 사람들은 바깥에서도 잘하는 사람들이라니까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군들의 프라이빗한 썰을 많이 들었거든요. 다른 남군과 엮인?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여군 후배가 저에게 말하길 어떤 어떤 남군 선배가 나한테 주말에 저녁을 먹자고 하더라. 그래서 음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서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 남자 선배가 꽃다발을 들고 나왔대요.
<laughs> 어, 순간 아라고 해버, 순간 아라고 해버렸네요.
아 진짜 싫어 싫어. 진짜 싫어요, 싫어.
죄송합니다. 예.
너무 난감하고 황당해서 어찌 할 바를 몰랐다라고 저한테 월요일날 출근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듣고 진짜 저도 너무 웃기고, 어떻게 보면은 그 남자 동료가 귀여우면서도 불쌍하기도 하고 순수한 <laughs> 모습이 웃겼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
아, 잠시만요. 근데 그 전에 혹시나 이 말을 듣고 이해를 못 하실 분도 있잖아요. 우리는 그게 정말 바보짓이었다는 걸 알지만 영상을 보는 입장에서 또 초보분들도 있을 수 있고, 어, 왜 꽃다발이 어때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여러분 이렇게 첫 만남에 꽃다발을 들고 와서 영화나 드라마 비슷하게 잘 이루어지는 경우는 정말 없어요. 여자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해요. 예.
상식적으로 직장에서 오며 가며 마주치기만 했던 남자 선배가 주말에 밥 한 끼 할래 해서 네 하고 나갔더니 갑자기 꽃다발을 들고 나오면은 이 상식적으로 <laughs> 좀 그렇잖아요.
예. 예.
또 다른 여자 동료의 얘긴데, 사실 제가 사귄 애가 있어요. 거기 안에서 걔가 저를 진짜 많이 좋아했고 저한테 결혼도 얘기했을 정도로 저한테 푹 빠졌던 후배가 있습니다. 저는 퇴근하고 같이 있었죠. 그 여자 후배랑 같이 있었는데 우리 같은 팀 남자 후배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여자애한테. 그래서 왜 이 시간에 전화가 와? 밤 열한 시인데? 하면서 이제 여자애가 전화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 동료가 얘기하는 거를 스피커폰으로 우리는 둘이 같이 들었는데 보니까 술을 먹었어.
예.
이제 여자애가 들어줬죠. 아, 네 선배님 술 많이 드셨나 봅니다. 얼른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그냥 얘기하고 싶은 것도 있고. 아, 네 말씀하십시오. 무슨 얘기십니까? 그러니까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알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네 저도 선배님 좋아합니다. 좋은 선배님이십니다. 이렇게 했죠, 여자애가. 그랬더니 남자가 아, 그런 거 말고 진짜로 진짜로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 저를 여자로 좋아하신다는 겁니까? 여자애가 말을 했죠. 그랬더니 남자가 전부터 많이 좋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갑자기 고백 공격을 때려버리는 거예요. 저희 셋 다 같은 팀이긴 했는데 남자가 그 여자 후배 앞에서는 사실 아무 말도 못했거든요. 둘이 엄청 라포가 깊은 것도 아니었고 사적으로 친하다거나 업무적으로 둘이 유대가 깊다거나 이런 게 없었는데 그 남자 같은 경우는 짝사랑을 혼자 키우고 있었던 거죠.
구글에 그냥 전화해서 저 좀 취업시켜 주십시오. 인가요?
급발진 느낌, 느낌이었죠.
<laughs>
근데 사실 그 여자 후배는 저를 정말 사랑했고 저와 함께 있었다.
근데 몰랐어요, 코치님이랑 사귀고 있었던 거를?
상당히 조직이 보수적이기 때문에 비밀 연애를 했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 많아져봐야 피곤했고, 그리고 저는 여자를 그때도 걸치면서 만나고 있었어요. 여러모로 저에게는 비밀 연애가 이로웠죠.
모임에 있는 여자분들 보면, 좀 괜찮은 여자분들 보면 바깥에서도 연애를 잘하는 그런 남자들을 만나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내가 어떤 진심을 가지고 순수한 마음과 로맨틱한 마음으로 꽃을 주거나 술 한잔하고 나는 멋있다고 생각하겠죠. 그렇게 전화를 해서 고백을 한다고 환상처럼 연애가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로진이라고 하죠. 로맨스 진상. 근데 이거를 말해줘도 남자분들이 인정을 잘 안 하세요. 자꾸 끝없이 환상을 쫓는다고요.
그
이상을 쫓고.
빨리 깨고 나오셔야 돼요. 진심 이런 것보다 멋진 남자고 매력적인 남자여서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 게 빠릅니다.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남자분들한테는 나와 같은 모임이고 저 여자도 나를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백을 하거나 저 여자를 사랑하기가 조금 더 쉽고 유리할 것이다 라는 엄청난 착각들을 하는데 정말 비합리적인 거거든요. 정말 여러분들이 멋있는 사람이었다면 뭐 여러분들은 애초부터 늘 항상 그 집단에서 정말 예쁘장하고 괜찮은 애들이 나를 항상 좋아했어야 되는데 이 남자분들은 확실한 근거도 없이 그냥 잘못된 이상적인 환상에 망상에 빠져드는 경우가 많은데, 아 제가 너무 날카롭게 말씀드려서 실례지만 정말 그런 환상은 빠져나오셔야 된다. 여러분들이 여자를 만날 수 있는 마스터키는 여러분 주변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들이 외부에 나가서, 예를 들면 길거리에 나가서 여자들한테 바깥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바깥에서 경험을 좀 쌓다 보면은 안에서도 어떻게 해야 될지가 보여요. 자꾸 모임 안에서 망상을 하는 행위는 멈춰주시길 권한다.
그 여자애가 집단에서 인기가 많아서 그런 구애 과정들을 제가 함께 지켜봤죠. 고백 공격을 하고 뇌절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그 남자들 입장에서는 씁쓸한 일이겠죠. 사실 임자가 있었던 여자였고 그런 통화가 끝나고 나면 저랑 <laughs> 웃고 떠들고 아 얘 왜 이러냐 이러면서 깔깔거리고 그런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끼리만 아는 비밀입니다, 이거는.
코치님 입장에서는 그 여자분이랑 사귀고 있고 같이 있었는 시간이 많았는데 남자들의 구애를 목격하니까 되게 스릴도 있고 남자들이 좀 딱하기도 하고 그랬었겠네요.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는데 재밌었던 부분도 있었고 그만큼 이 여자가 나를 선택한 거니까 괜시리 뿌듯함이 있었고 여러 가지 느끼는 부분들이 많았죠.
예. 네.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 여자애한테 항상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호의적으로 잘 챙겨주는 남자 선배가 있었거든요. 사적으로든 업무적으로든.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제가 해석했을 때는 아, 이거는 단지 후배로서 아껴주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사적으로 남자가 마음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강하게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자애한테 말했죠. 누구누구 선배는 너를 후배로서 아끼는 게 아니라 여자로서 좋아하는 것 같다. 내가 봤을 땐 그렇다 라고 했는데 여자가 인정을 안 하더라고요. 지금 그 선배가 나한테 이렇게 한 지가 이 년이 넘었는데 그럼 그 선배가 나를 지금 이 년 동안 짝사랑을 했다는 거냐? 말이 안 된다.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스타일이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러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시간이 꽤나 흘렀죠. 일 년인가가 더 흘렀는데 그 여자애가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누구누구 선배 있잖아. 어느 날 나한테 술 먹고 전화와서 사실 자기가 이 년 넘게 짝사랑했었다고 급 고백 공격을 하더라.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는데 결국에 제가 느끼고 있었던 게 다 맞았던 거고.
저도 초보 시절에 술 먹고 고백했다가 까이고 이런 걸 안 해본 건 아니지만, 아, 지금 여자를 잘 알게 된 입장에서는 확실한 근거도 없이 술 먹고 고백 공격을 해버리는 부분들이.
제가 또 하나 엄청난 거 말씀드려요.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 예.
끝이 없어요. 들은 게 많아요. 여자애들이 다 저한테 와서 얘기했어요. 우리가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서 잡담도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어느 한 여자 후배가 털털해서 인기가 좀 있는 애가 있었어요. 걔가 겉옷을 입고 벗고 하는데 훌러덩 훌러덩 했단 말이죠. 근데 어떤 남자 선배가 갑자기 자기 여자친구 단속하듯이 네가 그러니까 다른 남자 애들이 너를 터치하고 때리고 괴롭히고 그러는 거 아니냐, 네가 처신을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러면서 갑자기 진지해져가지고 남자가 훈수질을 하더라고요.
스윗.
진짜 sweet하게. 그래서 그 여자의 반응이 아니 이 미친 새끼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럼? 진짜 이런 표정으로 갑자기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요즘 저 선배 나한테 과하게 너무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다른 부분들이 좀 있었나 봐요.
예, 예, 예. 그러다가 일이 하나 터져요. 그 여자애가 술을 잘 못 마시거든요.
뭐지? 예.
그래서 회식을 가면 그 여자애는 술을 거의 안 마시거나 아니면 마셔도 조금만 마시고 일 차에서 가요. 이 차나 삼 차는 안 가고 술을 못 마시니까. 그리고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그 추파를 던지는 선배가 유부남이었어요. 애도 있었어요. 그 선배도 유부남이고 애가 있으니까 집에 가서 가정을 돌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술을 안 마셨어요, 회식 때. 그래서 팀 회식을 갔는데 그날따라 분위기가 좋았는지 여자애가 술을 좀 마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남자가 옆에서 말하더라고요. 야, 니 술 안 마시는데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마셔? 얘기하니까 여자는 그랬죠.
뭔가 신나고 술도 좀 잘 들어가가지고 좀만 먹겠습니다 하면서 술을 먹었죠, 여자애가. 그러다가 이제 일 차가 끝나서 남자가 얘기했대요. 야, 이제 가자, 우리는 가자, 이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여자는 그날따라 뭔가 술도 잘 받고 분위기가 좋고 즐거워서 아, 선배님 먼저 들어가십시오. 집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차 가서 놀려고 합니다. 아, 그래? 나 먼저 간다 하고 그 남자가 먼저 자리를 빠졌대요. 그러고서 이제 남은 사람들끼리 이 차 장소에 가서 논 거죠. 근데 웬걸 한 오 분 지나니까 그 남자 선배가 회식 장소에 온 거야. 사람들이 얘기했죠. 오우, 집 가다 말고 어우, 웬일이냐고, 왜 왔냐고. 아, 저도 좀만 더 있다 가려고 합니다 하고 자리에 앉더니 그 여자애한테 옆에 가서 귓속말로 야, 니 때문에 걱정돼가지고 집도 못 가고 씨, 적당히 마셔라. 이따 같이 가자. 이런 식으로 했다 이거죠.
어, 예.
<laughs> 아니 진짜예요.
예.
진짜 여자애가 참다 참다가 너무 빡이 쳤대요. 제 남자친구도 아니고 너무 불편하다, 왜 그러시냐 엄청 뭐라 했대요.
하, 유부남 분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면 좀 여자가 좋아하고 자기의 그런 sweet한 면에 어떻게 좀 해줄 줄 알았나 봐요. 근데 전혀 전혀 잘못 짚은 거죠.
심각합니다.
참 그런 게 아쉬워요. 코치님 지역군인으로서 군생활 오래 하셨다 보니까 군대라는 조직을 예시로 들었는데, 군대라는 조직도 보면 그렇잖아요. 진짜 군대 안에 운동 열심히 하시고 몸 좋고 멀쩡하게 생기고 친척 여동생이라도 소개시켜주고 싶은 멋지고 든든한 분들이 많은데, 번화가로부터 먼 곳에 있는 상황도 아니신데 군대 안에 있는 여군들만 여러 명에서 노리는 그런 게 너무 아쉬워요. 조금만 잘 꾸며드려가지고 번화가나 길거리나 이런 데 사는 방법을 가르쳐드려서 그런 분들이 어프로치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보면 정말 그분들이 잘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너무 아쉽고요. 제가 옛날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나이트에 갔었습니다, 과거에. 근데 그 나이트클럽에 아 정말 키도 크고 늘씬하고 아직도 기억난다. 흰색 옷을 입고 멜빵바지 입고 있는 그 여자, 보급형 전지현 같은 여자가 있었단 말이죠. 춤을 막 추고 스테이지에서 놀 때 그 멜빵이 풀렸다가 막 그래요. 너무 섹시하더라고, 제가 봤을 때요. 그래서 그 여자를 웨이터분들이 데려다가 룸에도 막 들여앉히고 테이블에도 들여앉히고, 그래서 온 남자들이 시선이 그 여자한테로 간 거예요. 그때 완전 남탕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여자를 길에서 몇 년 뒤에 만난 거예요. 말을 걸 때 아, 저 여자 어디서 봤지 어디서 봤지 하다가 아 그래 그 나이트. 그래가지고 그 여자한테 아직도 기억난다. 껌 하나를 주면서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 그 나이트 이야기는 안 했고, 그렇게 해서 그 여자의 번호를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가지고 막상 가까이에서 밝은 데서 보니까 그 나이트에서 화려하게 빛나던 그 나이트의 최고의 여자라는 느낌보다는 그 나이트에서 모습보다는 좀 아쉽긴 했어요. 하지만 그 나이트의 기억이 워낙 자극적이기 때문에 번호 받은 게 너무나도 나에게는 기적 같은 일이었고 너무나도 행복했고, 그러면서 연락을 막 주고받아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그 여자랑 제가 잤단 말이에요. 뜨거운 시간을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아 진짜 너무 별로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별로였어요. 거기 룸에 뭐 양주 시킨 사람도 있을 거고 계속 웨이터 팁 주고 더 주면서 저 여자를 보고 있었던 사람도 있을 건데 그 수많은 남자들이 정말 환상에 젖어 있지 않았나, 저를 포함한.
예.
그래서 그 나이트에서 그 남자들, 그 남자들이 곧 우리가 지금 말하는 대학교라는 집단, 회사라는 집단, 군대라는 조직, 안에서의 여군 뭐 이런 느낌처럼 정말 길거리에 널려있는 여자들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그 말을 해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떠한 집단 내에서 어떠한 여자를 짝사랑하고 있는 것이 어쩌면 이것과도 흡사할 수 있다.